모두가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 더 이상 질문하지 않는 상황에 질문을 던지면 새로운 답이, 새로운 시선이 열립니다. 누군가의 질문은 기술을 발전하게 했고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했습니다. 끝없는 질문, 그리고 그 답을 찾는 과정에서 우리는 매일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외부 기온을 기준으로 한 일괄 열공급 방식, 과연 최선일까요? 관리자가 일일이 시그널 램프를 확인하는 heat tracing 시스템, 효율적입니까? 업무 효율성과 에너지 절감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대. 테스콘은 이런 비효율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고민했고, 고민의 결과로 배관 안의 정확한 온도에 따라 열을 공급하고 무선 통신을 이용해 효율적인 모니터링과 컨트롤이 가능한 heat tracing total solution 테스콘을 개발했습니다.
70% 이상 에너지 saving과 강력한 모니터링 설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에너지 saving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봤는데 실제로 현장에 납품하고 운영하는 걸 보니까 거의 운영자들이 그 모니터링 설비를 매우 만족해하고 있었습니다.
테스콘은 3종의 제품으로 구성됩니다. YPC100은 독립적으로 작동하며 실시간 정보 송수신이 가능합니다. YLC100은 YPC를 제어하고 모니터링합니다. YMC100은 중앙 컨트롤 시스템으로 모든 하위 기기를 제어합니다. 테스콘은 무선 통신을 이용한 one point control and monitoring 시스템입니다. 발전소 도처에 흩어져 있는 단말기는 무선 지그비 통신을 이용해 컨트롤 패널과 중앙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정보를 송수신하여 효과적인 모니터링을 구현합니다. 전체 시스템 상태를 중앙 모니터링으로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어 직접 단말기를 일일이 체크하면서도 계속 불안해했던 이전 시스템을 획기적으로 혁신했습니다. 또 최종 단말기인 YPC100 자체적으로 문제를 감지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plant heat tracing에 최적화된 스마트 솔루션입니다. 테스콘은 ambient sensing 시스템 대비 평균 70%의 전력 비용을 아낄 수 있으며 어떤 시스템보다 에너지 절감 및 운영 비용의 절감 효과가 높습니다.
테스콘은 어떤 heat tracing 시스템보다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무선통신을 이용해 전체 시스템을 실시간 모니터링하므로 사고를 예방하고 배관에 설치되는 단말기 YPC-100은 독립 제어 방식으로 작동하여 시스템 오류를 최소화합니다. 또 배관에 문제가 생길 경우 즉시 이를 알 수 있으므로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플랜트 완공 후라도 테스콘을 설치하고 싶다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기존에 설치된 시스템에 테스콘 YPC-100과 YLC-100을 설치하면 그 즉시 모니터링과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기존 시스템 전체를 대체하지 않더라도 조금씩 테스콘을 이식하여 테스콘의 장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2012년 여수 화력발전소를 시작으로 이미 2013-14년에 착공한 발전소 대다수와 대형 화학 플랜트가 테스콘을 선택했습니다. 무선으로 원격 모니터링 및 컨트롤이 가능하면서 에너지 비용은 현저히 아낄 수 있는 최고의 heat tracing 솔루션. 당신을 위한 최선의 답. 테스콘.